집 아저씨가 아니 혈압도 없고 당뇨 뭐 아무것도 없는데 요번에 저 갑자기 목욕하다가 쓰러졌어요. 쓰러졌는데 이 쓰러질 때는 막 그리 확 쓰러지는 거 처음 봤어요. 완전 막 완전 힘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. 완전 쓰러지고 싶었는데 다치지도 않을 이런 데 다치는데도 일 다치더라고요. 그만큼 팍 쓰러졌는데 이제 쓰러졌을 적에 제가 이제 침을 배웠어. 무조건 막 완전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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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무조건 찔러 비싸. <laughs> 무조건 막 온몸에 다 찔러 부서 내가 막, 막 머리고 코 밑이고 막 팔이고 막 아저씨랑 온 전신을 막, 막 완전 다 찔렀던데 요, 요 아문 헬자리는 막 얼마나 찔러 빈지.